네, 반갑습니다. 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연구덱은 요새 모르가나 reroll deck입니다. 예전에도 있었던 덱이기도 한데 모르가나 버프를 받으면서 현재 통계 사이트에서 일 티어 덱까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물론 이 모르가나 덱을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게 모르가나 덱을 상대로 만나면 배치 신경을 많이 써야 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가나 덱을 하기 싫어도 지금 메타에서는 상대로 무조건 만나기 때문에 격을 알아야지 이기기 쉽겠죠. 자, 현재 이 덱은 랭커들도 각이 보인다면 많이 사용하고 있고, 특히 역병의 보석 또는 요새 상징이 있다면 승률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각을 보는 방법은 초반에 모르가나 이성작이 되면서 블루탱각이 나올 때 가주시면 좋습니다. 자, 바로 덱 구성 보러 가시죠. 자, 오렙 덱 구성입니다. 자, 사요새 모르가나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일 코스트 reroll deck이기 때문에 자, 초반에 경험치를 구매하지 않고 삼 다시 일 라운드에 사십팔 reroll 삼십삼 원까지 reroll을 하면서 유닛들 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이후 오십 원을 유지하면서 모르가나 뽀삐 삼성작 해주시고, 잭스는 잘 안 뜬다면 패스해주세요. 자, 그리고 요새 유닛 중에 시바나 대신에 일라오이를 추천드립니다. 자, 일라오이 스킬에 막각이 있어서 일라오이를 뽀삐 옆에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혹시나 초반 정찰 후에 사람들이 모르가나를 견제하거나 모르가나 빌드업을 많이 사용한다면 여러분들도 빌드업으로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블루를 이미 만들었다면 다이나모 앨리스 대 백소테크, 증폭 애니 쪽으로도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작이 완료되었다면 레벨업 치면서 팔 레벨에 사요새 유지하면서 다이나모 유닛 올려주시고요. 자, 여기서 삼 엑소템이 방템이라면 잭스 삼성 또는 세주아니한테 넘겨주면 되지만 공템이면 진한테 넘겨주는 게 굉장히 아쉽기 때문에 차라리 엑소테크를 받지 않고 앨리스 또는 미스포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에이디템이 나온다면 미스포춘한테, 에이피템이 나온다면 앨리스 오로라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앨리스가 막각이 있어서 모르가나 쪽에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새 상징이 있다면 모르가나한테 블루, 총검, 요새 상징 이렇게 주시고 팔 레벨에 육 요새 삼 다이나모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구 레벨 넘어가서는 육 요새에 삼 다이나모 켜주시면 되고요. 자, 이 덱은 구 레벨에도 오코 두 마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레넥톤 이성에 오로라까지 이성이라면 든든합니다. 자, 레넥톤한테는 삼성 잭스한테 있는 도장 넘겨주면 좋고, 군주는 잭스를 받거나 진 있다면 진 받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이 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배치인데요. 자, 이 덱은 배치 하나로 이기고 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첫 번째로 모르가나와 뽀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자, 뽀삐의 방패 던지는 스킬이 방어력과 주문력이 높아짐에 따라 강해지는데 네 칸 거리의 상대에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렇게 배치를 하고 자, 모르가나를 가장 우측에 두시면 모르가나 스킬이 이제 앞라인을 좀 잡게 되면 상대방 뒷라인까지 스킬이 날아갑니다. 자, 이런 메커니즘으로 뒷라인 메인 딜러를 빠르게 잡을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상대방은 메인 딜러를 좌측으로 배치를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배치를 다 움직이기 쉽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 앞라인이 있다 가정했을 때 세주아니를 좌측 끝에서 한 칸 옆쪽에 배치를 하게 되면 저기 보라색 반경으로 스킬이 다 묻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건 소소한 팁인데, 자, 갈리오가 스킬을 사용하면 삼 초 동안 내구력을 얻습니다. 자, 삼 초 동안 가장 피해를 많이 입힌 세 칸 이내 적에게 회오리 바람을 날리고요. 이 바람은 스턴 효과가 있어서 갈리오를 맨 좌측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대신에 갈리오가 한 칸 앞으로 나가야 하긴 합니다. 세 칸 이내에 어, 스킬을 날리기 때문에, 자, 보통 상대방이 배치를 퍼뜨리지 않는 이상은 어, 갈리오가 한 칸 앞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배치를 하실 때 뽀삐 모르가나 배치하기 힘드시면 이렇게 고정하셔도 됩니다. 상대방으로 모르가나 덱을 만난다고 하면 메인 딜러를 끝에서 한 칸 옆쪽에 배치하는 게 좋겠죠. 자, 근데 또 생각해보면 다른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덱이 있다면 머리가 아픕니다. 에, 그래도 모르가나 덱의 배치를 정확히 하셔야지 그나마 좀 덜 아프게 상대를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넘어와서 추천 아이템입니다. 자, 모르가나한테는 블루 총검 필수고요. 템 삼신기 통계를 보면, 자, 나머지 템을 라바도, 복원, 대천사 넣어주시거나 모렐 또는 레드를 만들었다가 나중에 앨리스, 오로라한테 넘겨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유물템은 역병의 보석이 압도적으로 좋고 나머지 마나잔의 조냐, 저격수의 집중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상징 역시 너무 좋고요. 자, 찬템은 블루보다는 총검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넘어와서 뽀삐는 방어력과 주문력이 높으면 스킬이 강해지다 보니 가고일, 뭐 덤불조끼 좋고요. 그리고 요새로 방마저가 충분히 채워지다 보니 워모그 한 개 정도 넣어주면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 나머지 크라운 가드나 굳건한 심장도 좋습니다. 자, 세주아니한테는 수맥 넣어주면 좋고요. 자, 후반에 에이피템이 더 나온다면 오로라, 에이디템이 나온다면 미스포춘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추천 증강체는 유물템이 있으면 승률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간이대장간, 휴대용 대장간, 신중한 제작, 그리고 요새 상징을 만들 수 있는 요리용 냄비, 요새 문장, 전투 및 reroll 증강체는 메모리뱅크, 상점 오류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뽀삐 영증 같은 경우는 이 덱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자, 뽀삐 영증을 먹게 되면 뽀삐의 스킬이 아예 달라져 버리고 에이피템이 필요하며 뽀삐는 사이버보스를 같이 올려줘야 강력합니다. 자, 그리고 잭스 영증은 같이 갈만한데 문제는 잭스 또한 에이피 개수이기 때문에 에이피템이 많이 안 나오면 손해를 많이 보게 돼서 차라리 아이템이 전투 증강을 하나 더 챙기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플레이 영상 바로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플레이 음성만 따로 녹음을 했고요. 자, 초반에 모르가나 페어 그리고 뽀삐가 나와서 일단 잡아주었습니다. 모르가나 이성 너무 좋고요. 정찰해봤는데 한 명 정도 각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프리즘 증강체에서는 먹을 게 없어서 예상 밖의 결과를 먹어주었고요.
날 지나칠 순 없죠.
자, 미포와 니코가 떠서 아 그냥 엎칠까 고민도 했는데 아 모르가나 reroll deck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아 니코 팔고 미포는 다이나모 사용할 수 있게 모르가나 덱 덱계로 갔습니다. 연운 없을 때 모르가나 덱 가는 건 위험합니다. 연운 하나 정도 있을 때 초반에 져주는 게 좋고, 그리고 초밥집에서 연운 한 개 더 가져오는 걸 권장하고요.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대검과 망토가 떴습니다.
자, 뜻밖의 결과에서 돈이 많이 나와 자, reroll 삼십삼 원까지 돌려줍니다. 자, 모르가나 두 장, 뽀삐 두 장 정도 남았네요. 자, 두 번째 증강체에서는 자, 휴대용 대장간 너무 좋죠. 자, 바로 골라주었고 조냐 선택했습니다. 자, 조냐는 모르가나한테 넘겨주고요. 자, 무대 만들어서 미포 좋습니다. 자, 초밥집에서는 연운이 없어 지팡이를 가져와 총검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계속 오십 원 유지하면서 reroll 돌려주고요. 자, 아무래도 블루 또는 쇼진이 없어서 삼 스테이지 조금 맞으면서 갔습니다. 자, 삼 다시 육의 모르가나 삼성작이 되었고요. 자, 여기는 프리즘 조련사의 특성 추적자. 와, 나중에 만나면 그냥 죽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이겨졌고요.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망토와 공룡알이 떴고, 그리고 장갑이 나왔습니다. 자, 예상 밖의 결과에서 호브크 두 장과 사미라가 떠서 순간 좀 멘붕이 왔고요. 자, 이 기물을 쓰자니 아, 정석 모르가나 덱에 <laughs> 어긋나는 것 같고 해서 과감하게 팔아줍니다. 자, reroll을 좀 더 돌려 뽀삐까지 삼성 찍고 육 렙 찍어줬습니다. 자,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자, 마지막 증강체는 프리즘 증강체. 붉고 푸른 효과가 떠서 너무 좋았죠. 자, 바로 모르가나 템 빼주고 블루 총검 조냐 넣어주고 나머지 템은 미포한테 줍니다. 자, 이번 덱은 증폭 나페리 덱. 자, 여기는 무슨 유물템이 세 개네요.
자, 하지만 우리 뽀삐 굉장히 단단하죠. 자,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조끼와 벨트가 떴습니다. 자, 팔 렙 찍어주고 사 요새 사 다이나모 올려줍니다. 자, 뽀삐한테 워모그 넣어주고요. 자, 이번 덱은 육 황금황소인데 사미라 자크가 이성입니다. 자, 이번 판 고점 보시는 분이 많아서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아래에서는 프라이팬 나와서 조끼로 요새 상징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상징은 앨리스 넣어줬고요. 자, 이번 상대 아까 만나셨던 분인데 특추 받아서 상징이 엄청 많습니다. 자, 이분도 황금황소 쪽으로 가셨네요. 자, 결국 지는 모습이고요. 자, 이번 상대는 범죄 특패 리롤덱. 자, 모르가나 조냐 때문에 이겨줍니다. 자, 초밥집에서는 용발을 가져왔고요. 자, 구랩을 쳐주고 사 다이나모 올려줍니다. 자, 오로라 올려주고 레넥톤까지 올려줍니다. 자, 이번 상대는 칠동특 자야덱. 자, 칠동특도 상징이 있거나 지원첨탑 전용 증강을 먹었을 때 백 개로 가셔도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버프돼서. 자, 아직 자야가 일성이어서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번 상대는 육 황금황소대 다 이성작을 하셨네요. 자, 자크도 계속 키우고 있어서 이분은 제가 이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지는 모습이고요.
현장 연구 중이라고.
자, 레넥톤 이성 좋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백소테크덱. 세주아니 시식이 안 맞은 거 너무 좋고요. 자, 결국 모르가나 조냐로 이겨줍니다. 자, 조냐 굉장히 좋죠. 자, 마지막 남은 상대는 칠범죄 특패덱. 아까 초밥에서 범죄 상징이 나와 이분이 그거 먹고 칠범죄 만드신 것 같네요. 자, 결국 칠범죄 못 죽이고 지게 됩니다. 오로라까지 이성작이었다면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자, 여하튼 오늘은 모르가나 reroll deck을 해보았고요. 자, 확실히 요새 상징이나 유물템이 있을 때 승률이 많이 올라가고, 없다면 초반에 모르가나 뽀삐가 잘 뜨면서 블루템각이 있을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